안녕하세요. 미신의 왕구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은요, 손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만약에 본인의 손금에 이런 손금이 있으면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대박이 날 수도 있고, 아니면 조심을 해야 된다, 그런 것을 말씀드린 영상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조금 생생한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게스트 한번 모셨는데, 이분께서 정말 살아오신 삶이 좀 다이나믹하고 또 손금 공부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어서 모셔봤거든요. 일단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네. 일단 저의 지인인데요. 일단 사주나 관상을 좀 믿는 편이신가요?
예, 뭐 처음엔 안 믿었었는데 요즘 믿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
혹시 믿기 시작한 계기가 있으신가요?
그냥 뭐 주변에서 그냥 뭐 일어난 일들이나 보니까는 조금 일치하는 것 같아가지고.
이분 소개를 아주 간단하게 해드리면요. 지금 굉장히 열심히 살고 계신 분인데, 예전에 20대 한 중후반이었죠?
예,
그때 사업을 하다가 조금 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조금 망한 경험 있으시죠?
예,
네, 그런 경험도 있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한번 모셔봤거든요. 근데 제가 예전에 손금 보고 막 사주, 저는 막 어릴 때 공부를 했잖아요. 맞죠? 저를 잘 아시니까.
예,
제가 그때 분명히 사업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, 혹시 뭐 갑자기 좀 즉흥적으로 일을 진행했잖아요.
예, 예.
혹시 계기가 있으신가요? 혹시 그런 계기가?
일단 뭐 제 성격 자체가 뭐 좀 뭐 이거다 싶으면 뭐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 우연찮게 제가 휴게소에서 그때 이제 같이 일하는 형님이랑 밥을 먹다가 그 어떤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뭐 사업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뭐 그전까지 솔직히 좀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말 듣고 이제 그 한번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점쟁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저한테 한번 하면은 뭐 올해부터 뭐 된다 그러시더만은 잘 됐습니다.
음. 그래서 살짝 혹해가지고 그분 만나고 이제 그렇게 되신 그런 말씀이죠. 그러니까 제가 하지 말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또 운이 안 좋으면 또 순간 훅 한 게 있거든, 맞죠? 그래도 뭐 좋은 액땜 생각하시고 지금은 또 열심히 사시니까, 맞죠?
예,
이런 식으로 사람이 운이 안 좋으면요, 정말 좀 실력 없거나 좀 그런 분 많이 만나게 돼 있거든요. 여러분, 이제 손금에 대해서 제 공통적인 사항 말씀드릴 건데, 일단은요, 보통 손금을 보시면 손금에 있는 선이라든지 특정 선에 집착을 많이 하시던데, 일단 그것보다도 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, 혹시 손을 한번 이렇게 좀 반대로 내밀어 주시겠어요? 이렇게 보시면요, 여러분, 이분이 지금 혹시 몸무게가 한 80kg 정도 나가시죠, 맞죠?
예, 80 조금 안 돼요.
손 크기가 좀 차이 나죠, 맞죠? 이분이요, 덩치에 비해 손이 작으십니다. 이분이 실제로 보시면 그 손이 작으시거든요. 손금을 보시기 전에 손의 크기를 먼저 보시면 좋으신데, 일단 손을 잠시만 이렇게 올려주시겠어요? 일단 손의 크기부터 보시면요, 이분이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건장하신 분이신데 손이 작잖아요. 그리고 보시면 손끝이 굉장히 좀 둥글둥글하십니다. 이런 분들은요, 성격이 예리하지 않으신데 감정 기복이 좀 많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혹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러면 옛날 생각 나거나 감정 기복 좀 있으신 편인가요?
많이 나죠.
또 아무래도 예술 계열이나 체육 계열 쪽에 재능이 좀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손이 있으시거든요. 초년 시절에 운동 좀 했다 들었는데 혹시 어떤 운동 하셨나요?
뭐 이것저것 했었는데 초등학교 때 태권도하고 배구했고요.
네.
그리고 중학교 때 사이클하고 고등학교 때 레슬링 했습니다.
레슬링이요.
예.
또 손이 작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좀 섬세하지 못한 그런 경향이 강하거든요. 오히려 가끔씩 좀 불도저 같은 그런 느낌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, 도박성이 강하기 때문에 운이 안 좋으실 때는 사업을 하거나 목돈이 들어가면 크게 조금 망할 수도 있습니다. 맞죠? 특히 이런 분의 손이 좀 작기 때문에 좀 그렇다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분의 손금을 보시면요, 이제 손가락이 향해 있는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. 검지부터 시작해서 중지, 약지가 다 새끼손가락으로 다 몰리잖아요. 이게 뭐냐면 소지 쪽이 돈에 욕심이 많다, 아니면 돈에 관심이 많다, 혹은 어렸을 때 돈 때문에 좀 힘드셨다, 좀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거든요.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 맞나요? 어느 정도는요?
예.
왜냐면 돈에 좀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맞죠? 예, 돈 욕심 없는 분은 사업 못 하시거든요. 새끼손가락 보시면 새끼손가락이 좀 짧잖아요, 다른 손에 비해서. 이런 분들은 재물의 부침이 좀 심하고 좀 기복이 많다 말씀드릴 수 있고, 이상적인 손가락의 마디 모양이 아니고 마디가 좀 위쪽이 길고 아래쪽 좀 짧잖아요. 이런 모양이다 보니까 때를 잘못 만나면 또 사업을 하게 되면 좀 크게 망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, 혹시 좀 실례가 안 된다면 사업하시다가 돈을 좀 잃으셨다 하셨잖아요.
예.
혹시 빚은 어느 정도 선까지 대략적으로 뭐 일까요?
1억 정도.
<gasps> 1억 정도요?
예.
그때 나이가 어떻게 되셨나요?
26.
와, 20대 중반 때 그렇게 <laughs> 큰 돈을 또 잃어보시고. 자, 보시면요, 이분 손금이요, 운명선 시작점에 이렇게 손 모양 보이시잖아요. 20, 30대에 크게 망하거나 실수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제가 예전에 20대 초반부터 벌써 제 지인이다 보니까 이 모양을 보고 절대 사업을 하면 안 좋다 여러 번 말씀드렸거든요. 그런 편인데도 아무래도 이 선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 아무리 좋은 사람이 있거나 말려준다 하더라도 그것이 커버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잠시만요, 결혼선 좀 볼게요. 아, 그리고요, 이분이 좀 결혼선이요, 보시면 결혼선이 한쪽에는 두 줄이 강하겠고 한 손에는 그 한 줄밖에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결혼을 할 때 뭐 결혼을 두 번 하실 수도 있지만 굉장히 강렬한 끌림에 인해서 뭐 중매라든지 아니면 낯선 자리에서 급하게 만나서 뭐 결혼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거든요. 혹시 그 결혼을 좀 하셨잖아요, 맞죠?
예.
혹시 배우자가 혹시 어떤 분이시죠? 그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들었는데.
스웨덴 여자예요.
아, 스웨덴 여자시고 어떻게 만나셨나요?
예전에 한국에 놀러 왔을 때 코로나 전에 그때 이제 서울에서 이태원에서 놀다가 그 우연하게 마주쳤는데 뭐 어떻게 하다가 좀 그렇게 됐습니다.
네. 네. 굉장히 능력이 좋으신 분이시네요. 이런 식으로 한 손에는 한 줄 있고 양쪽 손에 두 줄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한눈에 끌림이 이어지는 만남할 수도 있고, 이분이요, 이 월구 쪽 보시면 굉장히 좀 빈약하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이 월구가 뭐냐면 다른 손 다 통통한데 월구가 좀 빈약하잖아요. 이게 뭐냐면 혹시 창의성이 조금 떨어진다 생각하시죠? 본인은 예술적인 감각, 뭐 소질 이런 거.
아, 그런 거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본인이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번뜩이는 좀 그런 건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시죠.
예.
네, 그렇기 때문에 월구가 말씀드릴 수 있고, 이분께서 중년이나 아니면 말년 때 굉장히 크게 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, 보시면 삼지창 있잖아요, 이게. 근데 삼지창이 올라오는데 중간에 연결선이 없습니다. 이건 뭐냐면 아직 때를 못 만났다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지창이 3개 있는 분들은요, 반드시 짧은 시간 내에 혹은 대운이 들어오면 크게 대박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대박난 손금 말씀드릴 수 있고, 제가 조금 더 이분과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더 나아가면 너무 개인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예.
자, 미신왕 같이 인사하면 되거든요. 자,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네, 감사드립니다.